기아! 자, 회장님 자리로 들어오세요. 자리 자리 찾아서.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고양이 오늘 저랑 짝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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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 쓸 자리가 없네? 나 뒤로 갈까요? 여기 쓸 자리가 없어. 아니, 쫙 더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이, 이쪽으로 보고 하게.
방향이 틀려요.
거울 안 보고.
방향이 틀립니다. 지금 무대 방향으로 해야 돼.
아니, 선생님 지금 사 번이잖아요.
아니, 자리가 좁으니까. 선생님 좀, 원장님 좀 더 가셔야 돼.
무대 방향이.
아니, 이쪽으로 오셔야 돼. 이쪽이 짝이래, 저랑. 오늘 저랑 짝이래요.
네, 저쪽으로 가세요. 제가 일 번.
오늘은 저랑 짝이에요.
음.
짝꿍이 맨날 보세요.
회장님 몇 조인지 알죠?
예?
사 조.
저 안, 안 왔네요.
아, 이거 이때 이거 할 때 줘 해야지.
아, 그거.
네, 그거는 제가 일 조.
이게, 어, 원장님 조금만 더 오시고, 어.
응.
아니, 거기 무대가 좁, 좁으니까 조금 앞에 가고, 이렇게 네, 세 개로, 세 개로 서야 돼.
너무 좁아요? 어, 원장님 이렇게 가고. 어. 그게 우리 셋, 이렇게, 어, 이렇게 셋이 서야지.
예.
자, 나는 같이 쓴 듯 조금 나온 듯하게 쓸
그러니까, 예.
예.
거니까. 자.
더, 더 붙어야 될 것 같은데.
너 붙으면 우리 팔 너무 닿아서 안 돼.
아니, 여기서는 대강 하고요.
어, 이게 일단
예.
거기 가서 자리를
거의 가서 이제 맞춰야지.
거,
잡아야 돼요.
예.
거기도 좁, 좁아서 제가 좀.
아, 그러니까 거기 가서 회장님 내가 할게요.
일단 거기 가서 맞춰봐야지.
내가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입장하고 가라 갑니다. 가라 갑니다. 하! 하! 같이 움직여요, 이제. 같이 움직여. 앞사람 보면서.